안녕하세요. 최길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피해자가 사업용 자동차에 대해서 휴차료 대신에 대차료를 청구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휴차료가 무엇이냐 하면 사업용 자동차가 사고로 파손됐을 경우 그 사업용 자동차를 사용하지 못하는 기간 동안 발생한 영업 손실을 보상해주는 항목입니다. 그에 비해서 대차료는 비사업용 자동차, 즉 개인용 자동차나 업무용 자동차가 사고로 파손됐을 경우 그 사용하지 못하는 기간 동안 렌트비를 보상해주는 항목입니다. 피해자가 사업용 자동차를 운전하다가 사고로 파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업용 자동차를 운전한 사람이 보험회사에 휴차료를 청구하지 않고 렌트회사에 렌트비를 주고 동종의 차량을 빌려서 영업을 계속하고 있었어요. 그 후 그 렌트비를 가해 차량의 보험회사에 청구를 하게 되면 과연 보상받을 수 있는지가 문제가 됩니다. 왜 그런 문제가 발생이 되냐 하면 보험회사 약관에서는 사업용 자동차의 경우에는 휴차료를 보상하도록 하고 있어요. 대차료는 비사업용 자동차가 사고 난 경우 보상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상되는 그 대상 차량이 틀려요. 그래서 이와 같은 케이스에서 사업용 자동차가 파손됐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가 보험회사에 대해서 과연 렌트비인 대차료를 청구할 수 있는지가 문제가 됩니다. 그에 관한 대법원 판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가 운송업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A가 자신의 트럭에 건축자재를 싣고 가다가 B차량과 충돌하였습니다. A가 운송업을 하고 있었으니까 당연히 트럭은 사업용 자동차이겠죠? 그러한 사고가 난 후 A는 렌트회사에 렌트비를 지급하고 다른 트럭을 빌렸어요. 어떻게 빌렸냐? 매일 6만원씩 주고 수리기간인 39일 동안 빌렸습니다. 그러고 난 후 A가 B 차량의 보험회사에 대해서 렌트비를 지급해달라고 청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보험회사는 당연히 거부했겠죠. 그러니까 A는 당연히 소송을 제기했겠죠. 그 소송에서 2심, 항소심에서는 최종적으로 이와 같이 판결을 했습니다. B 차량의 보험회사는 대차료로서 6만원 곱하기 39일치인 234만원을 지급하라 라고 판결을 했어요. A가 전부 승소를 했죠. 그런데 그 항소심 진행 과정에서 보험회사는 이와 같이 주장을 했어요. 원래 휴차료는 1일 수입금액에서 1일 운행경비를 뺀 금액을 보상을 하도록 돼 있는데, 그러한 소득자료가 없으면 휴차료 일람표상에 1일 금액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다. 그런데 A는 그러한 소득자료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휴차료 일람표상에 1일 소득금액을 기준으로 휴차료를 지급해야 되는데, 왜 우리가 보험회사 약관에서 규정되어 있지 않는 대차료를 보상을 해야 되냐, 사업용 자동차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우리는 휴차료 일람표상에 휴차손해 1일 21,360원에 수리기간인 39일을 곱한 83만 3,040원밖에 지급을 못하겠다. 이렇게 항소심에서 주장을 한 것입니다. 그러한 보험회사의 주장에 대해서 항소심 법원은 어떻게 판단을 했냐? 비록 사업용 자동차라고 해도 피해자는 휴차료나 대차료 선택해서 청구할 수 있다. 두 번째로는 그러한 대차료를 보상해 줄 때 대차료에는 운행경비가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가 없다. 따라서 A가 대차료를 청구하면 대차료를 지급하고, 그리고 그 대차료에는 운행경비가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A가 청구한 대차료 전액을 지급해야 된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항소심 판결에 대해서 보험회사는 그게 아니다 라고 해서 대법원에 상고를 했어요. 그러나 대법원은 보험회사의 상고를 기각함으로써 2심 항소심 판결을 확정을 시켰습니다. 결국은 이러한 판결 사안을 보면 사업용 자동차의 경우에도 만약에 피해자가 렌트를 해서 렌트비를 지급했으면 그 렌트비가 휴차 손해보다 더 큰 경우, 그런 경우에는 비록 사업용 자동차라고 해도 휴차를 청구하지 않고 대차료를 청구했다면 보험회사는 그 대차료를 지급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 사안에서 판결 취지입니다. 예, 이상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